현재 인류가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는 지구를 중심으로 반지름 사백육십오억 광년, 넓이로는 약 사천사백삼 곱하기 십의 이십육 승 메타로, 지름으로는 총 구백삼십억 광년으로 지구를 중심으로 둥근 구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관측 불가능한 우주가 존재한다 하여도 우리는 그 크기가 유한한지 무한한지조차 알 길이 없으며 그 형태는 추정조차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날의 빅뱅 우주론에서는 우주 공간이 모든 방향에서 같은 속도로 팽창하고 있으며 그 속도는 일 메가파섹 거리의 두 지점이 서로 초속 칠십이 킬로미터의 속도로 멀어지는 것처럼 보이며 초신성 관측 등을 통해 그 주장들이 증명되었습니다. 즉 일 메가파섹 거리에서 초속 칠십이 킬로미터로 팽창한다는 것은 더 먼 거리인 사천백육십육 메가파섹 거리의 두 지점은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로 멀어지게 되며 이 속도는 빛의 속도로 관측자로부터 사천백육십육 메가파섹보다 멀리 있는 먼 거리의 천체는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멀어지므로 해당 천체에서 빛이 방출되더라도 관측자의 위치까지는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빛의 속도로 바꾸어 말하면 백삼십오억 광년 거리 이상은 이론적으로 빛이 움직이는 속도보다 공간이 더 빠르게 팽창하게 되어 빛이 관측자에게 도달하지 못해 관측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우주의 나이는 백삼십팔억 년으로 만약 백삼십오억 광년 거리의 빛을 관측하였다고 하면 현재 관측되는 그 빛은 우주의 어느 지점에서 방출된 후 백삼십오억 년 동안을 여행을 하였으며 그 빛이 날아오는 동안 공간의 팽창으로 인해 방출된 지점과는 백삼십오억 광년 동안이나 계속해서 멀어지게 되어 현재에는 약 사백육십오억 광년이나 되는 먼 거리에 있게 됩니다. 즉, 관측 가능한 빛은 백삼십오억 년 전 이후 방출된 빛으로 측정된 우주의 실제 크기는 반지름 사백육십오억 광년의 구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관측 가능한 우주에 존재하는 물질의 총량은 약 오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즉 오천여 개 태양 질량으로 무게로 환산하면 십의 오십사 승 킬로그램인 백항하사 킬로그램 정도로 추산되며 그 안에 은하의 개수는 약 천칠백억 개 이상이며 그중 우리 은하와 비슷한 은하는 약 오백억 개 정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 각각의 은하에는 우리 태양 같은 항성이 약 천억 개에서 일조 개 정도 존재하며 우리 은하만 해도 약 천억 개에서 사천억 개의 항성이 있을 거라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주의 크기, 나이 등으로 보았을 때 우리는 우리 태양과 같은 항성계가 우주에 수천 수백억 개 이상 셀 수 없을 정도로 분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그런 항성이 거느린 행성들 중 생명이 존재할 수 있는 행성들도 셀 수 없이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추정하였을 때 우주에서 생명체가 존재 가능한 수십, 수백억 행성에서 그 생명체가 문명으로 진화할 가능성은 최소로 해도 수천만 개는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많은 문명들은 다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은하에만 해도 대략 사천억 개의 항성이 있고 현재의 태양과 유사한 항성은 약 이백억 개로 추정되며 그중 오분의 일인 사십억 개의 항성계에는 생명체가 존재 가능한 지역에 행성이 있으며 여기에 있는 행성들 중 지구와 유사한 행성이 아예 없을 것으로는 추정하기 어려우며 과학자들은 그 지구형 행성들 중 약 영 점 일 퍼센트에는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을 거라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시말해 숫자로 말하면 우리 은하에만 해도 이백만 개 이상의 행성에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우리 은하의 나이인 약 백삼십억 년으로 추정해보면 현재 생명체가 거주하는 지구는 나이가 사십오억 년이고 지구 행성에 생명체가 탄생한 지는 삼십육억 년 전으로 그 생명체가 진화하여 이십오만 년 전에서야 문명을 가진 인류가 등장하였으며 원거리 무선통신 기술이 개발된 지는 겨우 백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을 뿐입니다. 은하의 나이와 지구의 나이로 비교하여 보자면 우리 은하의 행성들에는 각각 세 번 이상 생명체 탄생의 기회와 수천 번의 문명 탄생의 기회가 있었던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정말 다 어디로 갔을까요? 우리가 그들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일까요? 측정 불가능할 정도로 방대한 우주의 크기와 천체들의 수, 그리고 백삼십팔억 년의 역사를 보면 우리 인류와 같은 외계 지적 문명은 반드시 존재할 것으로 보이며 또 그런 생각들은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외계의 문명 중 지구의 문명보다 먼저 발생해 인류보다 더 발전된 기술을 가진 문명이 확률적으로 존재해야 하고 그들은 이미 지구에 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외계 지적 문명에 대한 이 당연한 결론에 대해 대부분 의문을 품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과거 이 차 세계대전이 막 끝난 천구백오십 년 여름 로스알라모스 핵연구소를 방문한 엔리코 페르미는 영화 오펜하이머에서 수소폭탄의 개발을 주장하던 에드워드 텔러를 포함한 세계적인 과학자들과 광속보다 빠른 비행체, 우주여행, 유에프오, 외계 생명체 등 여러 이야기를 나누던 중 우리 우주의 크기와 그 나이를 봤을 때 우리 인류 문명과 같은 지적 외계 문명은 당연히 존재해야 한다는 것에 의심할 여지 없이 모두 당연한 것으로 의견을 모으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페르미는 이 당연한 결론에 대해 오늘날과 같은 물음으로 그렇다면 그 외계 문명들은 모두 어디에 있는 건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었으며 이는 가설과 가정에 대해 실제적인 지식과 통제할 수 있는 변수를 파악해 대입하고 추론하여 그 결과값을 도출하는 자신의 이름을 딴 페르미의 추론으로 나온 외계 지적 문명의 존재에 대한 역설적인 질문으로 이 역시 그의 이름을 붙여 페르미의 역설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이 페르미의 역설은 고도로 발달한 외계 지적 문명이 있어 성간 여행이나 외계 항성계를 식민지화할 수 있는 제이형 문명에 도달했다면 왜 우리 행성계에는 아직까지 방문하지 않았나 하는 직접적인 접촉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외계 문명이 전파를 방출할 기술을 가진 우리와 비슷한 제일형 문명 이상이라면 왜 우리는 아직도 외계 문명의 전파 신호를 관측할 수 없느냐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의 관측 기술 수준으로 보아 페르미는 직접적 외계 문명과의 접촉에 대한 의문이었으나 관측 기술이 발달한 현대에서는 외계 문명의 전파 신호에 대한 탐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럼 페르미가 물은 외계 문명을 우리가 지금 볼 수 없는 이유는 뭘까요? 먼저 우리 지구를 생각해보면 인류가 우주를 관측하는 전파 망원경을 만들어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백 년도 채 안 된 기간으로 외계 문명이 신호를 보낸다 하더라도 백 년 정도의 기간만 겨우 관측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 외에 여러 이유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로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생명체의 탄생과 진화는 더 어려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생명의 기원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고 그 조건은 생각보다 매우 까다로워 지구는 혼자일 수 있습니다. 둘째로 오늘날 우주는 우리가 관측한 내용보다 훨씬 더 가혹한 환경이어서 근본적으로 생명체가 탄생할 수 없거나 생명체가 탄생하더라도 초신성 폭발이나 감마선 등 우주선에 의해 멸종하게 되어 생명체의 진화 자체가 극한의 어려운 환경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수준의 생명체는 우주에 수없이 존재하지만 어떤 이유로 인해서인지 전부 멸망에 이르게 되었을 경우입니다. 그 문명들의 멸망의 원인은 오늘날 지구처럼 그들 자신의 진보된 우주적 무기일 수도 있으며 아니면 그들 문명이 초신성 폭발 등 우주적인 재앙으로 멸망하였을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우리 인류와 비교하여 그들의 멸망이 이것 때문이라면 인류는 진화보다는 종말에 더욱 바짝 다다간 셈입니다. 네 번째로는 그 크기를 가늠할 수 없는 광활한 우주 공간의 크기 때문으로 우리 은하 내 태양계 밖에서 생명체의 신호를 발견했다 하더라도 지금의 기술로는 최소 몇천 년 이상은 가야 다른 항성계에 겨우 도달할 수 있기에 그 문명과의 거리는 빛의 속도로도 최소 몇십 년에서 몇만 년은 가야 하는 거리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현재의 인류 문명보다 훨씬 앞선 전우주를 지배하는 제삼형 문명이 존재하여 그들이 그들 외에는 적으로 여겨 어느 행성에 생명체가 탄생하고 문명으로 진화하여 어느 수준에 도달하게 되면 그 문명을 멸망시켜버리는 경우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전우주적 생명의 다양성을 보존하기 위해 그들이 일부러 우주 저편에서 관찰자로만 남아있는 경우로 그들이 스스로 나타나지 않는 이상 우리는 찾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또한 이 제삼형 문명은 우리 우주의 끝까지 가보았기에 그들의 기술력을 이용하여 다른 우주로 이주하였거나 아니면 차원을 발견하여 더 나은 차원으로 이동하였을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는 정말로 우리가 우주에 혼자인 경우입니다. 현재까지 인류는 관측 가능한 우주에서 아직 생명체의 흔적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주는 공허하고 끝없이 큰 검은 공간으로 죽은 것처럼 그 누구도 우리에게 메시지를 보내오지 않고 우리의 메시지에 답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정말 지구에서 생명체와 우리 인류가 멸망하거나 사라지게 된다면 우주에는 더 이상 생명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류는 이백만 년 전 지구에 등장한 후 거의 모든 시간을 지적 진화에 사용하였으며 대략 오백 년 전부터 우주와 우리 행성계가 신화와 설화에서 벗어나기 시작하였으며 초기 기술의 발전은 약 이백 년 전부터이고 무선 통신 기술은 이제 겨우 백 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에는 정치적, 종교적 자원고갈로 인한 충돌로 인류 종족말을 초래할 수 있는 무기를 서로에게 겨누고 있습니다. 이렇듯 인류가 처해 있는 상황은 사십오억 년 전부터 지구에서 탄생한 생명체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멸종하여 사라지고 흔적만 남아있는 것처럼 어쩌면 우리 인류도 그들과 같은 운명일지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인류는 우주로 여러 항성계로의 이주를 꿈꾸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인류가 진보된 문명을 만날 수도 있으며 아니면 항성계를 이동하는 세대 우주선에서 세대를 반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페르미의 역설에 대한 모든 해답은 또 다른 하나의 의문을 제기합니다. 인류가 현재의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기술적 발전을 이루어 인류의 수명조차도 초기술의 힘으로 끝없이 연장하는 게 가능하다면 미래의 우리는 우주 속 다른 문명과 만나고 싶어 할까요?